영란이하고 영철이는 한때 이야 좀 많이 돌았어.
그 영란이는 말이 좀
말이, 말이 돌았어.
맞아 맞아.
아 이걸 방송에서 이렇게 야 근데 이거 정민서 하겠다 이거야?
그래 잠깐 얘기 나온 적이 있었어.
이야. 한참 동안 이야기 돌았어 방송가에.
영철이가 영란이 좋아했다고?
어. 진짜 또?
여기저기 좀 많이 해봤다.
근데 왜냐면 나는 지금 솔직히 음. 오늘 이 자리에서 좀 궁금해서 좀 물어보고 싶긴 해.
와.
왜냐면 난 영철 오빠랑 굉장히 친하게 지냈거든.
어.
왜냐면 같이 스타골든벨도 오래 했었고 어, 가끔 오빠랑 문자도 주고받고 정말 나를 이뻐하고 좋아했었는데 밥도 잘 사주고.
어. 맞아.
그 오빠인데 결혼식에 난 오빠가 올 줄 알, 결혼식에도 안 오고 축의금도 안 보내고 뭐?
어머,
아예 오빠가 그다음에 연락을 딱 끊더라고.
전 남친이야. 맞다.
진짜 상처 입었나 보다.
이건 맞아.
나 그래서 오빠가 진짜 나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했나?
찐이야.
어, 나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
물어봐 물어봐 좋아했냐고.
X네 X.
나 그래서 난 오빠 진짜 궁금해. 그때 정말 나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했는지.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난 오빠 결혼식에 올 줄 알았어.
좋아했었어. 좋아했었어.
어? 정말 오빠? 어 진짜?
오빠 진짜로?
아니 내가 지, 내가 결혼식을 왜 안 갔지 생각하니까 내가
정말 친했어 우리.
아, 진짜니까 못 가는 거지.
삐졌던 것 같아.
오?
오.
진짜. 진짜야? 진짜야?
아니 이게 근데 말이 말이 있었는데.
진짜 안 설레.
아니 근데 영란아 멋있지?
자 잠깐만. 야 진짜 안 설레 뭐야? 야 진짜 안 설레. 우리도 설레진 않아.
하나도 안 설레.
아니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영란이를 영란이를 좋아했던 것도 영철 순수한 마음이야.
나 처음 알았어 진짜. 진짜인지 몰랐어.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게 기사가 먼저 돼버렸어.
맞아, 기사가 났어.
우리 약간 그러니까 그 스타 골든벨에서 어떤 연예인이 나와서 여기에 자꾸 밤늦게 저한테 전화하는 분이 계신데 그래서 너무 좀 혼란스럽다.
어.
왜 전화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막 재밌게 하는데 갑자기 영란이가 어 나도 여기 자꾸 문자하고 전화 오고 하는 사람인데 나도 그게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영철 오빠 나한테 왜 자꾸 전화하고 그런 거야? 오빠 나 좋아해? 이렇게 했는데 내가 거기서 근데 영란이도 싫어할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영란이도 싫어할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영란이도 싫어할 이유는 없잖아요.
어머.
음. 이렇게 된 거지.
와, 이 형 나름
진심으로 아니 그래서 좋아 영란이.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의외로 김영철이 오만 군데 flirting은 다 하고 다니는 거야.
다 쑤시고 다녀. 아니 좋다 하기보다 싫어할 이유가 없다는 거지.
아니 근데 지금은 그런 단어 없어요. 그때 그 당시 썸이었잖아. 그때 그 당시 썸이었잖아. 어. <laughs> 나 혼자. 나 혼자.
썸이 아니래.
나는 오빠 친한 오빠였지. 친한 오빠였는데.
형 왜 대시 안 했어 그러면?
아 근데 그게 막 기사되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놀리고 그러면서 그때 이제 좀 타이밍도 놓치면서 이렇게 그냥 막 아니 그냥 아 그 되게 좋은 감정을 생각하고 있는데 막 그냥 이렇게 막 기사 되고 이러니까 좀 좀 좀 좀 뻘쭘해졌어, 그지?
고백 타이밍.
아니 근데 좀 뭔가 조금 이상하다.
환승연애.
그래서 우선은 결혼식에 안 온 것도 약간 나는 좀 놀랬고 그 다음에 오빠를 만났는데 되게 대면대면 하는 모습이 좀 놀랬고 그다음에 결혼하고 난 다음에 백일의 여자에서 그 마닐라 가는 게 있었는데 오빠랑 나랑 같은 옆자리에 탄 거야, 비행기에.
그렇지. 나한테 배신감 느끼는 건데. 어.
어. 타가지고 오빠랑 친하게 막 얘기하고 있다가 그날따라 오빠가 너무 귀여운 거야. 막 막 수다 떠는 그 모습에서. 근데 그 귀엽다는 얘기가 좀 그러니까 오빠 아, 오늘따라 좀 못생겼다 막 장난쳤어.
아, 어.
근데 오빠 갑자기 표정이 싹 굳더니 그 다음부터 하루 동안을 아예 얘기를 안 하더라.
아니, 언니를 향한 마음이 진짜였네.
농담 농담 농담했는데.
아니 근데 오빠는 방송에서 못생겼다는 얘기를 재밌게 받아치잖아.
아니 장난친다고 정색한 거 아니야?
아니야, 오빠 딱
아니야, 너 정색할 때 약간 진정성 있게 해.
아니 근데 나
진정성 있는 정색도 있어?
아니 근데
예, 예.
그럼 반대로 영란이는 그 시절로 돌아가면 영철이는 어떤 이미지였어? 영란이한테?
어떤 남자였어?
어머, 영영 커플이네.
완전 선을 그은 거 같은데.
아니 나는 오빠가 정말 몰라, 우리 남편이 좀 놀랄 수도 있는데 난 오빠가 나한테 약간 좀 확실하게 선을 딱 좋아하면 좋아한다.
그래.
뭔가 했어야 되는 건데 그런 적극성이 좀 떨어졌다 그럴까?
그러면
아니 그럼 만약에 진짜 적극적으로 대시했으면 그때
영철이 형이
만날 생각도 있었어?
받아줄. Kang ho dong Seo Jang hoon, Kim young chul Lee Soo geun, Kim Heechul Min Kyung hoon, 이상민 모두 칭찬해.